제오 과 생활 예절. 듣기 활동. 듣기 일. 다음은 예의에 관한 대화입니다. 잘 듣고 아래의 내용이 맞으면 O, 틀리면 X에 표시하세요.
다니엘 씨, 무슨 기분 나쁜 일이 있었어요?
저 사람이 제 팔을 쳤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 가잖아요. 왜 한국 사람들은 이럴 때 미안하다고 안 해요?
그랬어요? 근데 저 사람도 미안한 마음이 없는 건 아닐 거예요. 그냥 말로 표현을 잘 못해서 그래요.
미안하다는 말이 어려운 것도 아닌데 왜 못해요? 한마디만 하면 짜증나는 일도 없을 텐데요.
그 마음도 충분히 알겠는데요. 한국 사람들은 말로 표현하는 것보다 마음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래요. 말하지 않아도 이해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.
음, 어쨌든 미안한 마음은 있다는 거죠. 사실 지금까지는 제가 외국인이라서 무시하는 건 줄 알았어요.
제오 과 생활 예절. 듣기 활동. 듣기 일. 다음은 예의에 관한 대화입니다. 잘 듣고 아래의 내용이 맞으면 O, 틀리면 X에 표시하세요.
다니엘 씨, 무슨 기분 나쁜 일이 있었어요?
저 사람이 제 팔을 쳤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 가잖아요. 왜 한국 사람들은 이럴 때 미안하다고 안 해요?
그랬어요? 근데 저 사람도 미안한 마음이 없는 건 아닐 거예요. 그냥 말로 표현을 잘 못해서 그래요.
미안하다는 말이 어려운 것도 아닌데 왜 못해요? 한마디만 하면 짜증나는 일도 없을 텐데요.
그 마음도 충분히 알겠는데요. 한국 사람들은 말로 표현하는 것보다 마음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래요. 말하지 않아도 이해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.
음, 어쨌든 미안한 마음은 있다는 거죠. 사실 지금까지는 제가 외국인이라서 무시하는 건 줄 알았어요.
듣기 이. 다음은 공연장에서의 안내방송입니다. 잘 듣고 아래의 내용이 맞으면 O, 틀리면 X에 표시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저희 고려극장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공연을 시작하기 전 편안한 관람을 위한 몇 가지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첫째, 공연 중에는 휴대폰을 꺼주십시오. 진동 소리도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. 둘째, 공연 중 사진 촬영은 안 됩니다. 공연이 끝난 후에 시간을 드릴 테니까 그때 해주세요. 셋째, 나가실 때 잃어버리는 물건은 없는지 확인하시고 소지품은 꼭 챙겨가세요.
넷째, 앞좌석을 발로 차지 마세요. 앞사람이 깜짝 놀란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연이 재미있으시면 큰 소리로 웃고 박수 쳐주세요. 그럼 이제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.
듣기 이. 다음은 공연장에서의 안내방송입니다. 잘 듣고 아래의 내용이 맞으면 O, 틀리면 X에 표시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저희 고려극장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공연을 시작하기 전 편안한 관람을 위한 몇 가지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첫째, 공연 중에는 휴대폰을 꺼주십시오. 진동 소리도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. 둘째, 공연 중 사진 촬영은 안 됩니다. 공연이 끝난 후에 시간을 드릴 테니까 그때 해주세요. 셋째, 나가실 때 잃어버리는 물건은 없는지 확인하시고 소지품은 꼭 챙겨가세요. 넷째, 앞좌석을 발로 차지 마세요. 앞사람이 깜짝 놀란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연이 재미있으시면 큰 소리로 웃고 박수 쳐주세요. 그럼 이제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.